드림 공동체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가족의 시간에 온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색깔 예배를 드리고 있죠. 지난주에는 노랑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는 빨강 예배를 드렸습니다. 여러분은 빨간색 하면 어떤 것이 떠오르나요? 사과나 딸기, 토마토 같은 다양한 과일들이 떠오르기도 하고, 짬뽕 같은 매콤한 음식들이 떠오르기도 하고, 다가오고 있는 크리스마스가 떠오르기도 하죠. 오늘 드린 빨강 예배는 그럼 무엇을 뜻하는 것일까요? 바로 우리를 위해 오신 예수님의 사랑을 뜻합니다. 오늘 말씀은 그 사랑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많이 읽어본 성경 말씀이죠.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 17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는 모두 하나님께서 만든 귀한 존재입니다. 그런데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는 한 가지 문제가 가로막고 있습니다. 이 문제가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꽉 막고 있어요. 이건 우리의 힘으론 해결할 수 없는 문제, 바로 죄입니다. 성경에서는 죄에 대해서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고 그래서 하나님과 멀어져 있다고 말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들을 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셨어요. 얼마나 사랑하냐고요? 우리의 죄가 너무나도 크지만 그 죄보다도 훨씬 큰 사랑이었어요. 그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려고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모두를 위해서 하나뿐인 아들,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막고 있던 죄를 무너뜨리셨어요.
예수님은 우리가 가진 죄를 모두 사해 주셨습니다. 십자가를 통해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그 사랑 때문에 우리는 다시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게 되었어요. 다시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게 되었어요. 이렇게 우리의 죄를 위해 대신 죽으신 분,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십자가 위에서 크신 사랑, 너무나도 크신 그 사랑을 보여주신 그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그런 예수님을 우리가 믿기만 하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죄 가운데 있던 우리를 심판하려고, 잘못을 추궁하려고 보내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렇게 오신 예수님을 우리가 빨간색을 볼 때마다 기억하길 바랍니다. 그 크신 사랑을 기억하고 감사하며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질문을 나눠볼까요?